오늘 더현대에서 한 매장을 함께 털어볼 예정인데 유튜버 중에 처음이라고. 아, 아 이게 셋업이구나.
상의 자켓. 네. 상의. 네.
어? 이 스트라이프도 이쁜데? 네, 장바구니에 보면은 진짜 이런 야구공 디테일 같은 게 느껴지긴 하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요것도 한번 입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아, 그게 저 이번 시즌에서 완판돼서 아마 지금 여긴 없는데 샤틴 원단.
음. 완판됐다는데 왜 여기 있죠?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왜, 왜, 왜 이뻐요? 왜, 왜 이뻐? 어, 근데 이거, 이거 자세히 보니까 되게 디테일 맛집이네요. 하나의 선물을 받는다. 우영미 제품을 받으시겠어요? 크롬하츠 제품을 선물 받으시겠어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빠입니다. 자, 저는 지금 더현대에 왔습니다. 오늘 더현대에서 한 매장을 함께 털어볼 예정인데 이렇게 제대로 털어보는 건 처음입니다. 오늘 이 매장에서 이제 하나만 사볼게요. 컨텐츠를 할 건데 그 매장은 바로 우영미입니다. 감사하고 영광스럽게도 우영미에서 촬영 허가를 해주셨어요. 제가 알기로는 유튜버 중에 처음이라고. 아, 그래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우영미 같은 경우는 사실 국내에서 옷 좀 좋아한다는 분들은 모르는 분들이 없겠죠. 그래도 우영미 점장님을 모셔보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우영미 더현대 서울점의 매니저로 재직 중인 정시훈입니다. 우영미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천이 년 파리에서 런칭한 브랜드고요.
음.
파리스라고 이제 많이 물어들 보세요. 왜 파리스라는 명칭을 저희가 쓰게 됐냐면, 국내에서는 파리 패션 조합원의 정회원 디자이너가 딱 두 분만,
한 분이 우영미 선생님이면, 아, 준지.
한 분이 아 준지의 정옥준 선생님, 네, 선생님 이제 파리 패션 조합원의 정회원만 런웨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습니다.
아. 어. 아, 그렇구나.
네.
패션 업계가 생각보다 또 보수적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층 같은 거를 구분할 때 약간 예전에는 더 심했어요. 무조건 일 층, 이 층은 명품관이라고 해서 이제 명품 브랜드들만 이렇게 들어올 수 있었고, 실제로 지금 여기가 더현대 이 층인데 뭐 바로 옆에 뭐 프라다가 있고 또 그 옆에 또 루이비통이 있고, 사실 한국 브랜드가 이렇게 그들과 나란히 함께 있다는 것도 대단한 거긴 해요. 근데 우영미 선생님이 제가 유퀴즈에 나온 걸 본 적이 있거든요.
아, 네네.
이게 낮춰서 말씀하시는 거 보고 아, 역시 성공한 사람은 다르구나 라는 걸 좀 느꼈습니다. 그러면 우영미 신상들을 보기 전에 오늘의 제 착장을 좀 소개를 해드리면은 매니저님 딱 보시면 아시겠죠? 언제 건지.
아, 그럼요. 네, 착용하신 제품은 저희가 이십사 에프더블유 후드 집업.
이거는 참고로 여러분 내돈내산한 제품이고 제가 구매했던 포인트가 크롭해서 좋았어요.
음. 아, 네. 그리고 밑단에 보시면은 뭐 하파님도 뒤로 돌아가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안쪽으로 저희가 이제 셔링을 잡아서 디테일까지 살려준 제품이기도 합니다.
음. 음. 오.
네. 바지는 저희가 이번에 이제 워크 자켓 셋업으로 나온 제품인데 이제 dirty washing을 저희가 표현을 했고, 그리고 옆에서 보시면 쓰리디 프린팅 팬츠라고 그러는데 아마 무릎 발사된 것처럼.
음. 핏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어요.
어, 저도 너무 잘 입고 있어요.
네. 아, 매니저님도 구매하신 거예요?
어, 네.
어.
저도 저희 매장 인스타그램에도 제 착샷이 올라가 있는데,
어. 자, 그럼 매니저님 착장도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어.
이것만, 네, 시, 에, 시계만 빼고는 뭐 브레이브슬릿 링,
시계만 빼고.
음.
전체 다 우영미 제품이고 necklace도 우영미 제품이고요.
그리고 아, 크롬하츠.
안경은 이제 타사고. 네. 아, 네. 크로마츠 아이웨어가 안 나와서, 아, 네.
아, 우영미에는 어.
뭔가 나왔으면 저도 뭔가 착장을 하고 그랬으면 좋을 텐데. 그리고 네, 우영미를 더 좋아합니다.
그러면 평소에 크롬하츠 좋아하시나요? 하나의 선물을 받는다. 우영미 제품을 받으시겠어요? 크롬하츠 제품을 선물 받으시겠어요?
크로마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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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영미요. 아, 아까 생각이 바뀌었어요.
아, 알겠습니다.
네, 우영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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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음, 네, 음,
셔츠는 이십오 에스에스 이번 스트라이프 저희가 오버핏 셔츠로 나온 아이템이고, 저희가 똑같은 핏이에요. 저희가 옆에서 보시면 벌룬 핏으로 쓰리디 팬츠, 네, 카고 팬츠로 나온 제품입니다.
음. 아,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쇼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우영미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우영미 생각하면은 플라워 반팔티나 백로고를 많이들 생각하실 것 같은데 그, 그거 말고 그거는 정말 일부고 되게 재밌는 옷쟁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아이템들도 많습니다.
백로고 상의 자켓. 네, 상의.
아, 이게 셋업이구나.
네.
또 셋업 안 입어볼 수 없죠. 한번 입어봐도 될까요?
아, 그럼 네, 그럼.
품이 원래도 좀 오버핏으로 나온 거죠. 근데 보면은 이쪽에 이런 포켓이 있어. 이런 디테일 너무 재밌는 것 같아. 아, 이거 자켓 매력 있다. 이건 바지 보면은 이렇게 밑에 이렇게 워싱 들어가 있는 것도 재밌다. 근데 우영미가 핏이 되게 다양하게 나오는 것 같네요. 되게 슬림한 것도 나오고 이렇게 조금 와이드한 핏도 나오고.
아, 맞아요.
어? 이 스트라이프도 이쁜데? 이게 니트 소재로 되어 있는데 얇아서 봄, 여름에 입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장바구니에.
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번 시즌에 무슨 그 컨셉이 있나요?
한국계 미국인들의 생활 방식과 동양과 서양의 두 문화가 공유하는 스타일이에요. 예.
어.
지금 핫바님이 보신 저희 이런 스티치, 텍스처들이 야구공 실밥에서 오마주를 받아서 이런 스티치들이 저희가 첨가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음. 보면은 진짜 이런 야구공 디테일 같은 게 느껴지긴 하다. 일단 요거 바지도 한번 입어볼게요.
아, 알겠습니다.
아, 이거 셔츠도 이쁜데? 또 오버핏이라서 또 마음에 들어요.
어, 지금 이거는 저희가 이제 리오도 지금 예약까지.
그러면 요것도 한번 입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아, 그게 저희 이번 시즌에도 완판돼서 아마 지금 여긴 없는데 샤틴 원단.
음.
네, 네, 샤틴 원단.
이거요? 완판 됐다는데 왜 여기 있죠?
아니, 그게 아니라 다른 원단으로 사용된 varsity가 있는데 그 이 원단 이름이 샤틴 원단.
네. 아. 아.
이것도 컬렉션 저희 파리 런웨이에서도 이루어졌었던 쇼, 쇼 현장에서도 나왔었던 아이템.
어. 매력 있는데? 옷이 섹시해. 아, 뭔가 소재 때문에 섹시하면서도 고급진 맛이 있어요. 와, 이것도 입어보니까 또 더 매력 있네. 아, 이거 바지가 매니저님 입은 거랑 다른, 어.
아, 맞습니다. Other 컬러. 네, 제가 입은 게 베이지, 지금 핫바님이 보신 게 블랙.
음, 이것도 한번 입어볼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것도 현재 완판난 아이템입니다.
근데 있잖아요. <laughs> 어? 왜, 왜, 왜 이뻐요? 왜, 왜 이뻐? 아니, 나 솔직히 봤을 때 옷이 조금 어, 익숙한 디자인이 아니었는데 입으니까 또 이쁘네? 매력 있네? 근데 살 수 없잖아요, 지금 완판 나서.
주문은 가능합니다.
아, 그래요?
네,
어. 이건 얼마예요?
어, 지금 보신 아이템은 저희가 오십팔만 원입니다.
가격이 좋아, 우영미가.
그치, 이게 이런 게 약간 효자 아이템. 우영미에서 뒤에 플라워 패턴 있고 진짜 많이 보여. 압구정이나 성수나 이런 데 가면은 입은 사람들 꼭 봐요. 앞에 이렇게 우영미 로고 딱 있고. 계속 이 패턴이 계속 바뀌죠, 시즌마다.
이제 우영미의 시즌마다 컨셉이 되고 있는 아이템인데 매 시즌마다 저희가 플라워 패턴은 그리고 우영미 폰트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변화가 돼서 매 시즌 출시될 예정입니다.
음. 어. 여러분들 이런 옷들도 너무 좋지만 좀 다양한 우영미의 좀 더 다양한 매력을 느끼고 싶으면은 아까 제가 앞서서 보여드렸던 그런 옷들을 좀 try 보시는 게 어떨까. 매니저님, 여성은 좀 인기가 어때요? 아무래도 런칭한 지 얼마 안 되지 않았어요?
네, 이십 년도 에프더블유부터 이제 진행이 됐고요.
어.
저희가 이제 뭐 남성복 이제 저희가 이제 화제 자체가 뭐 genderless 감성이 화제가 되면서 저희도 여성복을 런칭을 하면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또 더현대가 외국 고객님들도 많고 되게 글로벌적이에요. 뭐 국내인부터 외국인부터 해서 했는데 반응은 진짜 너무 괜찮아요.
어.
resell까지 붙었었던 스퀘어 백.
아, 요게요?
네.
오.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입어봤는데 단추도 매력있어.
원래는 스퀘어 로고 단독으로 쓰는데 저 위에 이런 각인까지 따로 들어가.
네. 그리고 바지는 스티치, 베이스볼 느낌의 스티치가 들어가 있는 카고 팬츠입니다. 자, 두 번째 또 옷을 입어봤는데 매니저님이 입었던 이제 다른 컬러의 이제 바지. 어, 근데 이거, 이거 자세히 보니까 되게 디테일 맛집이네요. 여기 뭐 주머니라든지 여기도 주머니, 그리고 밑에도 주머니. 그리고 좀 두께감이 얇아요, 여러분. 그래서 봄, 여름에 충분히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리고 니트. 색감 너무 이쁘지 않아? 니트 소재지만 얇아. 여름에도 진짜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핏도 이쁘고. 아, 고민입니다. 근데 커요. 하나 더 작은 거.
작은 것도 현재 지금 저희가 다 판매가 돼서. <laughs>
오케이, 좋아.
네.
이거 얘도 패스.
이것도 한번 입어보시고.
얘는 어, 이 사이즈로 해도 될 것 같아. 이거 사이즈 좋다, 이거. 오, 이상하게 이뻐 진짜 얘는. 이 팔꿈치 디테일도 되게 좋아. 어, 여기 뭐야? 왜 이렇게 부드러워요?
스웨이드는 아니에요. 이제 스웨이드성으로 저희가 만든 조직감 있는 네, 패브릭입니다.
어, 네. 어. 항상 제가 물어보거든요. 뭐가, 뭐가 나냐?
아, 네네네.
뭐가 나? 피디님 뭘로 하죠?
전 얘가
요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 안에 티.
아, 이너?
네네네.
근데 이 친구가 골라주는 걸 항상 제가 안 사요.
저는 약간 이제 핫바님 옷장에 없는 이런 샤틴 원단에 저지라든지 아니면 이너, 저는 이게 좀, 아, 그래도 핫바님스럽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요?
네.
어, 요게 두 표네. 아, 그리고 뭔가 오늘 신발이랑도 이 색감이 좀 비슷해서 뭔가 잘 어울리는, 거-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 든다.
저는 그러면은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우영미 매장에서 하나만 입어볼게요 찍어봤는데, 어, 확실히 옷들이 그냥 기존에 제 옷장에 있는 그런 옷들과 굉장히 조화롭다.
아, 그러시구나.
네, 마치 제가 입고 온 듯한 그런 느낌의 취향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약간 제 취향의 옷들만 입어봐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어쨌든 고르는데 조금 힘들었습니다.
아, 근데 저도 하빠님 모든 게 다 잘 어울리셔가지고 저도.
아유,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아빠님 혹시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저희 브랜드 시그니처 오브제로 쓰이고 있는 Red Ears, 일명 붉은 귀인데,
네. 오, 아, 이게 귀였구나.
아, 네, 귀였어요. 네.
어, 저는 뭔가 오브제 같은 느낌은 들었는데 귀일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자세히 보니까 귀 느낌이 있네.
파리 컬렉션 런웨이 할 때도 항상 이 오브제가 등장을 하고 이제 각 매장에서도 이 시그니처 오브제로 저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 음,
하빠님 보시기에 이런 오브제의 느낌이 어떤지 좀 궁금해서.
그냥 굉장히 그냥 고급스럽다?
어,
예, 럭셔리하다? 그런 느낌은 들었어요.
우영미를 사랑해주시고 좋아해주시는 고객님들의 뭐 소리를 듣겠다, 뭐 반영한다, 뭐 이런, 네, 포괄적인 의미를 담고는 있습니다.
어, 어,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또 우영미의 생각을 그런 댓글로 많이 남겨주면 좋겠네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어, 어, 저는 뭐 사실 뭐 우영미를 처음 경험해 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오늘 이렇게 좀 매니저님한테 옆에서 또 자세한 설명도 듣고 하다 보니까 우영미에 대해서 또 더 좋은 매력을 많이 알아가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저도 아빠님. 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라도 관심 있는 분들은 더현대로 오시면은 매니저님이 더 친절하게 잘 해주실 거다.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